여러분, 상장 폐지 직전까지 갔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주가가 이백 퍼센트 넘게 폭등한다? 이거 영화 같은 이야기 같죠? 근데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바로 그 믿기 힘든 컴백 스토리, 링키지 글로벌의 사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링키지 글로벌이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고 이 회사가 어떤 위기에 처했는지, 그리고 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어떤 과감한 승부수를 던졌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 결과 폭발적인 반등이 있었는데 과연 그게 끝일까요? 마지막으로 불확실한 미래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죠. 이야기의 주인공 링키지 글로벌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아시아 비즈니스를 연결한다? 어떤 회사일까요? 자, 보시면요. 링키지 글로벌, 티커는 엘지씨비인데요. 뭐 하는 회사냐? 바로 cross-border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홍콩, 중국 같은 아시아 시장에 우리 중소기업들이 물건 팔고 싶을 때 그 복잡한 디지털 마케팅이나 공급망 관리, 결제 같은 걸 싹 다 도와주는 거죠. 일종의 해결사라고 보면 되겠네요. 규모는 직원 팔십육 명 정도, 시총은 작년 구월 기준으로 한 천팔백오십만 달러. 음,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죠. 자, 그런데 이렇게 나름의 영역에서 잘 사업을 하던 이 회사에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정말 엄청난 위기가 닥칩니다. 말 그대로 회사의 존립 자체가 흔들리는 재정적 역풍이었죠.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마이너스 이십칠 점 영이 퍼센트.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이만큼 줄었다는 거예요. 아니, 반년 만에 매출이 사분의 일 넘게 그냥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러니 회사 재무 상태가 어떻게 됐겠어요? 당연히 뭐 순식간에 최악으로 치달았죠. 매출이 급감하니까 주가도 당연히 떨어졌겠죠? 이게 더 큰 문제로 이어집니다. 바로 나스닥의 상장 유지 조건 위반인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나스닥은 상장된 회사 주가가 최소 일 달러는 넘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걸 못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상장 폐지로 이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작은 전자상거래 회사가 주가가 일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서 세계 최대 주식시장인 나스닥에서 퇴출될 수도 있는 정말 말 그대로 벼랑 끝에 몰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럼 벼랑 끝에 몰린 링키지 글로벌. 이대로 그냥 무너졌을까요? 아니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 회사의 정말 영화 같은 역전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들의 과감한 승부수를 한번 보시죠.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치밀하게 움직입니다. 사월에는 주식 병합이라는 카드를 꺼내서 일단 주가를 일 달러 위로 올리고요. 칠월에는 삼백오십만 달러, 구월에는 무려 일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 계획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시월에는 재무구조를 더 유연하게 만드는 조치까지 정말 단계적으로 착착 진행하죠.
자, 그럼 첫 번째 카드부터 자세히 볼게요. 바로 주식 병합, 영어로는 reverse stock split이죠. 이건 뭐냐면요. 말 그대로 주식을 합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 달러짜리 주식 열 주를 십 달러짜리 주식 일 주로 바꾸는 거예요. 회사 가치는 똑같지만 주식 수가 줄어드니까 주당 가격은 올라가겠죠. 이걸로 일 달러 규정을 맞추려는 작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작전 정말 파괴 성공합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딱 나스닥 상장 요건을 다시 맞추게 된 거죠. 이걸로 일단 가장 급한 불, 그러니까 상장 폐지라는 최악의 상황은 피하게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근데 상장 유지했다고 끝이 아니죠. 회사를 운영하려면 돈이 있어야 하잖아요. 다음 스텝은 바로 실탄 확보, 즉 현금을 마련하는 거였습니다. 칠월에 삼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무담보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급한 운영자금을 마련하고 이걸로 이커머스 산업을 다시 성장시키겠다는 계획이었죠. 이자율이 연 십 퍼센트, 꽤 높은 조건이었지만 그만큼 절박했다는 뜻이겠죠.
자, 이렇게 상장 폐지 위기를 넘기고 급한 자금까지 수혈하니까 회사가 조금씩 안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시장이 정말 갑작스럽고 또 폭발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플러스 이백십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개장 전 거래에서 주가가 하루아침에 이백 퍼센트 넘게 그냥 수직 상승해버린 겁니다. 와, 투자자들이 이 회사의 생존 가능성? 아니 그 이상의 미래 가치를 보고 미친 듯이 몰려든 거죠.
이게 그냥 주가만 오른 게 아니에요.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평소에는 정말 잠잠하던 주식이었는데 시월 십육일 하루에만 이백팔십만 주가 넘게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건 뭐 시장의 모든 관심이 이 링키지 글로벌이라는 회사에 완전히 쏠렸다는 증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거예요. 시장은 이 회사의 이런 일련의 조치들을 그냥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걸로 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파산 직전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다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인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폭등하고 화려하게 컴백했으니까 이제 해피엔딩일까요? 음, 글쎄요. 지금부터는 이 이야기의 뒷면, 그러니까 큰 보상 뒤에 숨어있는 더 큰 위험, 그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자금 조달이라는 게 사실 양날의 검입니다. 장점은 명확하죠. 회사에 돈이 들어오니까 사업도 하고 투자도 하고 재무적으로 유연해지잖아요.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주주가치 희석이에요. 회사가 전환사채 같은 걸 발행하면 나중에 이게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거든요. 그럼 전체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주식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주주가치 희석 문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들이 남아있죠. 일단 핵심 사업 매출이 여전히 이십칠 퍼센트 감소 상태라는 거, 이게 제일 크고요. 아시아 전자상거래 시장, 경쟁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그리고 회사가 계속 외부 자금에 의존해야 하는 구조라는 점, 또 미중 무역 갈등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사실 회사를 둘러싼 위험 요소들은 하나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애널리스트들의 전망도 여전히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뭐 딱히 등급을 올리거나 내리지도 않고 그냥 지켜보겠다는 스탠스인 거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시장 전문가들이 아직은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재무적인 기술로 살아난 건 알겠는데 이제 진짜 사업으로 실적을 보여줘봐라. 딱 이런 신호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링키지 글로벌의 이 드라마틱한 컴백, 과연 성공적인 기업 구조조정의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그냥 터질 시한폭탄의 시간을 잠시 늦춰놓은 임시방편에 불과할까요? 이 판단은 우리 투자자들의 몫으로 남겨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